대중들에게 뜨거운 감동을 주는 스포츠 MMA. 종합격투기 선수들과 체험하는 격투 스포츠와 디지털 신기술의 융합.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프로 MMA 선수 박종헌입니다.
안녕하세요. 프로 MMA 선수 준비 중인 정혁이라고 합니다.
어, 들어봤었던 것 같아요. 그 원챔피언십 단체에서 삼백육십 도 촬영 기법을 이용해서 그 브이알로 경기를 이렇게 시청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거 보고 되게 신기했어요.
어, 최근에 유튜브에서 그 인공지능 복싱 심판 프로그램을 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프로그램이 잘 개발이 되면은 인간보다 확실하게 심판을 정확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관심이 있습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어, 신기하다. 어, 어, 잠깐만, 나 그러기 온 것 같은데?
아, 진짜 같은데요, 이거?
어. 와, 이게 가드를 안 하고 있으니까 확실히 맞으면 데미지가 들어가네. 한 번씩 페인트 해줘.
와, 페인팅 반응을 하는, 뭐.
아, 그, 진짜로, 와. 대단하다, 이거. 신기하다. 카운터. 나이스. 아, 생각보다 힘들어요. 진짜로 하는 것 같고, 이 펀치를 계속 난타전을 바로 앞에서 계속 하니까 어, 생각보다 운동이 잘 돼요. 네, 운동 효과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오케이.
오, 아! 이겼어!
우!
생각보다 되게 리얼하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가지고 예, 되게 재밌게 했고, 이렇게 뭐 body shot 같은 거나 이렇게 가드 뭐 이렇게 공격하는 거 옵션들이나 이런 것들이 좀 실제와 되게 비슷한 점들이 많아가지고 예, 많은 분들이 하시면은 아마 좀 그런 거 스포츠 좋아하고 격투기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공감도 많이 될 것 같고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예, 생각보다 잘 됐고, 그리고 확실히 일반 복싱 게임보다 브이알 끼고 해서 더 몰입이 잘 되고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아, 일단 엠엠에이라는 스포츠 자체가 지금 좀 음지에서 양지로 올라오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과거에 비해서 많이 MMA 종합격투기도 좀 대중화가 되어 가고 있고, 그 옛날에는 좀 싸움이라는 인식이 좀 강했잖아요. 예, 좀 야만적이다, 잔인하다, 이렇게 안 좋은 부정적인 인식들이 좀 있었다면은 이렇게 게임을 통해서 좀 즐겁고 유쾌하게 만들어서 예, 대중들로 하여금 되게 예, 재밌는 하나의 스포츠다 라는 인식을 좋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가는 대한민국이 이런 스포츠 문화 산업에도 되게 이제는 선진국으로 가고 있다.